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은 어, 디아투 래더 쓰리 시즌 출시 전에 이 점 육의 패치가 있었습니다. 예, 이제 테스트업에서 이제 테스트 했던 것과는 또 별개로 어, 또 업데이트 된 내용이 있어서 어, 영상을 또 찍게 됐네요. 어, 일단 뭐 핵심만 간단하게 보면은 어, 루너드 팔 종은 있었죠. 그리고 이제 파괴 부적이 어, 스탠에서도 이제 떨어집니다. 그리고 공포의 영역이 이제 조금 수정됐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제 루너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래더 쓰리 이제 출시 일정은 아시아가 이월 십칠일 오전 열 시 한국 시간 기준이죠. 자, 그리고 이제 밑에 가시다 보면은 어, 요 방책 요건 이제 그대로죠. 근데 이제 치료 요게 이제 샤엘 이오 탈룬을 탈룬이 들어가면서 이제 투구에 이제 삼십오 렙째인데, 이게 이제 어, 독지속 시간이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면서 장착 시 일 레벨 정화 오라 효과를 적용받습니다. 이게 이제 정화라는 오라가 이제 뭐냐면은 음, 클렌징이라고 하죠. 모든 파티 멤버들의 중독 시간을 단축, 단축시킨다. 그리고 이제 일 레벨이 삼십구 퍼센트 감속, 감속된 이제 지속시간, 그리고 이제 치료 십, 이 생명력이 이제 십이 올라갑니다. 십, 그 이제 천천히 이제 회복을 하는 거죠. 예. 어, 이렇게 이제 패치가 됐네요. 이걸 보면은 삼십구 플러스 오십 퍼센트 하면 그래도 뭐 팔십구 퍼센트, 거기다가 이제 독성 사십에서 육십 붙고, 어, 독, 독을 걸리면 그냥 바로 거의 풀린다고 보시면 되죠, 이거는. 예. 그리고 이제 접지, 요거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가 이제 조금, 어, 충격적인데, 샤엘 이오 줄 룬이 들어가는데 빙결되지 않은 옵션이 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디아블로 투 어땠습니까? 무조건 이제 참룬이 들어가야지만 빙결되지 않은 옵션이 이게 붙었었거든요. 참룬 자체가 그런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옵션을 채택한 것 같은데, 참룬이 전혀 들어가지도 않는데 삼십오 레벨에 빙결되지 않은 옵션이 붙는다. 아, 요거는 꿀입니다. 예, 여러분들 요거는 꿀입니다. 요거는 패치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담금질 요거는 그대로죠. 야, 이제 이게 이제 또 새로, 예, 바뀌었습니다. 예, 거의 이거 제 이제 처음 봤을 때 요구 레벨 삼십구거든요. 이 디아블로 투 래더 쓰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 맨땅 유저들을 위한 세팅 충분히 됩니다. 이거는 예, 진짜 맨땅 세팅이 엄청 쉬워졌어요. 이러면은 예, 삼십구 레벨부터 저기 사냥을 제대로 못합니다. 아시죠? 특히 밀리 캐릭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 레벨 같은 경우에는 어, 쓸만한 아이템도 잘 없거든요. 다들 뭐 해봐서 아시죠? 예, 삼십구 레벨 원소술사나 뭐 원소 마법 계열, 예, 원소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 레벨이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스킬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냥이 가능합니다. 근데 밀리 캐릭 삼십구 레벨이 어떻습니까? 그저 저기 뭐 나이트 카우 앵벌 아니 뭐야 쩔 받거나 뭐 쩔 받을 식입니다. 삼십구는 자기가 사냥을 해가지고 레벨을 올릴 그런 레벨이 아닙니다. 해보신 분들 다 알겠지만은. 그래서 뭐 일부터 이십오까지는 뭐 열심히 키운다 칩시다. 이십오부터 칠십, 팔십 구간까지는 생각이 안 납니다. 왜냐? 쩔 받았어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은 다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삼십구에 이런 옵션이 나온다? 이거는 혼자서 레벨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 근데 이제 조금 하향이 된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상향이 된 부분도 있는데 이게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이 광신, 광신오라 아시죠, 이거? 음, 실내에 붙어 있는 거거든요. 광신. 파나시티즘인데, 어, 명중률이랑 공격력이랑 공격 속도랑 같이 올라가죠. 어, 데미지랑 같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삼십구 레벨이기 때문에 뭐 일 레벨 조금 뭐 낮, 낮으면은 낮은 수치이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이제 삼십구 레벨이면은 예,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써야 됩니다, 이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활뿐만 아니라 뭐 아마존을 어, 겨냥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예, 그냥 모든 밀리 캐릭터, 모든 밀리 캐릭터인데 이제 다 이제 희소식이기 때문에 무기 또는 방어구 종류 무관이거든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 삼솥 불즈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거를 주워 가지고 이제 샤엘 코어 엘들 룬 들어가는 거 보십시오. 요거. 예, 이거 뭐 스쳐 지나가면은 이거 나오는 거거든요. 그죠? 아니면은 카운테스 몇 번 잡으면은 쉽게 모을 수 있는 룬입니다. 근데 코룬이 살짝 요 그나마 이제 고급 룬도 아닌데 요거에 비교해보면은 코룬이 살짝 고급이거든요. 여기서는. 예, 코룬만 어떻게 딱 먹어가지고 샤엘 코어 엘드 딱 만들어 먹으면은 어 뭐 액트 투 용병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뭐 액트 쓰리 용병이 또 칼을 쓸 수가 있거든요. 예, 칼 삼솥에다가 요거 이제 또 박아가지고 광신오라 효과는 용병이 저기 발현을 해도 캐릭터도 효과를 같이 받습니다. 근데 데미지는 조금 줄어들어요. 예, 자기가 이제 발현을 하면은 파티원들은 데미지가 좀 줄어든다고, 이게 광신 효과가 원래 그렇습니다. 어, 레벨 설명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스킬 설명에. 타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 시, 시전. 여기 이제 달리기 빨라지면서 어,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 그 Burst of Speed Assassin 기술이죠. 이게 이제 원래 구 레벨이었는데 이제 조금 낮아졌어요. 그죠?
일 레벨로. 저는 처음에 이거 이제 작게 봤을 때 십구 레벨인 줄 알았어요. 예, 미쳤네 이래 생각했는데, 어, 근데 중간에 선이 있네요. 이제 이건 아니다. 구 레벨은 아니다 이거죠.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 시전에다가 일 레벨 광신오라 효과. 그리고 이제 공격 속도가 이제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요것도 이제 조금 상향이 됐어요. 예, 백삼십에서 백오십이었던 게 백팔십에서 이백 퍼센트 증가. 요렇게 하면은, 어, 섀도우, <clears throat> 섀도우 보트, 셰, 섀도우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어, 저기 매출이, 그랜드 매출이나 아니면 그냥 매출이 있죠. 그걸로도 이제 충분히 어느 정도 삼십구 레벨이면은 콜은 하나 먹었을 때거든요. 예. 삼십구 레벨에서는, 어, 요 정도 증렘이 붙어주고, 어, 광신오라 적용받고, 그리고, 어, 폭발적인 속도 시전 요것도 이제 같이 터져주면은 사냥이 됩니다. 이거는. 예, 사냥이 돼요. 확실히 뭐 나이트 정도는 그냥 다 쓸어버릴 것 같은데, 밀리 캐릭으로도. 거기서 이제 플러스 이 무기뿐만이 아닙니다. 예, 방어구. 여러분들 이거 지금 드디어 미쳤습니다. 이거. 예, 달리기 속도 이제 육십오 퍼센트. 제가 이런 템을 원했거든요. 근데 진짜 디아블로는 이제 이런 획기적인 템이 아니면은 유저 이제 계속 줄어든다, 계속 줄어든다 방송하면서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런 획기적인 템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배신해라는 게 있죠. 예, 공격속도 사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배신에는 달리기 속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야, 육십오 퍼센트면은 이제 거의 뭐 날라다니겠네요. 요거 하나 끼고 사십 달려 신발만 껴도 벌써 백오 퍼센트입니다. 달려. 백 퍼센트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 이제 빠르게 달린다고 느끼거든요. 거기서 플러스 뭡니까? 예, 폭발적인 속도 시전. 이것도 달리기 효과 또, 달리기 속, 또 빨라지거든요. 이거는 뭐 거의 요거 두 개만 끼면은, 어, 그냥 날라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격 뭐 폐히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evade, 아마존 기술에 있는 거죠. 피하면서 달리면서 피하는 게 evade고, 가만히 있을 때 피하는 거는 dodge죠. 맞나요? 어, avoid가 미사일을 피하는 건가? 어, 그거 이제 찾아보시고요. 하여튼 이게 이제 달릴 때 움직일 때 피하는 게 이제 회피 육입니다. evade라는 기술이죠. 그리고 민첩 십 올라가고 지구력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그리고 모든 저항력도 이제 깨알로 이제 십 퍼센트가 올라가고 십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 요거 두 개만 끼면은, 어, 밀리 캐릭으로도 아마 나이트까지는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세팅에 따라 가지고, 어, 헬 뭐 액트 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느 정도 파밍이 되지 않을까. 삼십구 렙입니다. 그거로 봤을 때는 진짜 맨땅, 맨땅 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희소식입니다. 이거는. 예.
아주 효과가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가보면은 모자이크. 이게 이제 필살기, 어, 어세 기술 보면은 이제 그 몸 주변에 이제 세 개가 동그라미가 돌아가면서 충전을 합니다. 그죠? 충전을 해가지고 필살기를 쓰면은 그 충전이 이제 그 세 개 돌던 거를 소모해가지고 필살기를 씁니다. 그죠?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두 개를 껴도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 블리자드가 이제 백 퍼센트 확률로 해줬네요. 오십 퍼센트를 두 개 끼면 백 퍼센트거든요. 그 백 퍼센트 확률로 이제 필살기가 충전을 소모하지 않으면 그냥 계속 필살기 쓸 수 있단 말인데, 근데 이 효과로 필살기를 사용하면은 중첩 만료 타이머, 어, 제 생각에는 이제 계속 필살기가 아니라 타이머가 작용을 해가지고 초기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어, 충전을 모아야 되겠죠. 요거 이제 클러 어쌔신 하는 분들한테는, 어, 아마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랩제가 오십삼에다가 어, 이제 말룬도 저기 들어가고 굴룬도 들어가고, 요거 암, 이 암은 뭐야? M룬인가요 이거? 이거 잘렸나 이거? 암은 없으니까 아마 M룬인 것 같은데, 그죠? 예. 야, 근데 말굴 조금 힘듭니다, 그죠? 근데 아마 이제 어세 클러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두 개 끼면 일단 계속 필살기가 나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탈퇴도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또 됐죠. 예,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제 강타 확률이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강타가 그냥 올라갑니다. 공격속도 이십오 퍼센트에다가 이제 곰으로 변신했을 때는 요 효과를 받고, 그리고 늑대로 변신했을 때는 요 효과를 받고, 어, 근데 이제 늑대로 변신하든 곰으로 변신하든 요거는 이제 똑같이 적용받는다 이거거든요. 예, 곰이 증표에서 이제 분리를 해가지고 그냥 아예 강타를 이십오 퍼센트를 그냥 아예 머리에 넣어놨어요, 그냥. 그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빙결되지 않음. 빙결되지 않은 옵션에 항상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참눈이 들어갑니다. 그죠? 예. 자, 그리고, 어, 모자이크 부분에서 보시면은 진짜로, 어, 오십 퍼센트 확률 누리거나 양손에 장착해 충전을 소모하지 않을 확률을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뭐 블리자드 측에서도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어, 확신이죠. 확실한 거죠. 그리고 이제 와, 요거 또 이제, 어, 장난 아닙니다. 비레더, 비레더 온라인 게임 모드에서도 이제 루너드 시즌 원 때 추가되었던 루너드 요거를 이제 만들 수가, 제작을 할 수가 있게 했네요. 그리고 이제, 어, 무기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요게 이제 계속 ladder에서 밖에 안 됐거든요. 예, ladder에서 밖에 안 됐는데 요거 이제 풀어줬네요. 스탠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요거 좀 좋아요. 요것도 좋고, 그리고 이제 파괴 부적, 그리고 이제 뭐 바닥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오리지널 이외의 모든 게임 모드, 예, 모든 게임에서 파괴, 파괴 부적이 이제 떨어집니다. 요거는 이제 공포의 영역에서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원래 ladder 전용이었는데 이제 스탠도 이제 풀렸죠.
자, 뭐 또 공포 영역 보면은 요거는 뭐 공포 영역이 이제 조금 바뀌었습니다. 요런 거고, 어, 추가가 됐다. 그리고 이제 삭제가 됐다. 어, 요건 또 추가가 됐다. 이런 내용이죠. 어, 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번에는 진짜로, 어, 저는 요 투지 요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예, 요거는 할 이유가 있어요. 예, 무조건 이제 맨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이용한 세팅을 하시면은 어, 무조건 farming up, farming 그리고 또 레벨업, 어, 같이 조금 이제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궁금한 게 말이죠. 어, 바바 같은 경우에도 진짜 칼이 없으면 사냥을 못 하거든요. 그죠? 근데 요거를 이제 칼에 박아 가지고, 어, 처음부터 이제 삼십구 레벨부터 어, 이 휠린도 돌면은 이제 적들 좀 죽을 것 같거든요. 진짜 바바는 저기 고뇌가 아니면 사냥이 안 됐어요. 다른 캐릭터들도 이제 조금 그렇지만은 다른 캐릭터들은 조금 그나마 나아요. 근데 바바는 진짜로 고뇌 아니면 사냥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뭐 죽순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확실하게 고뇌보다는 사냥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를 아마 느껴시, 느꼈을 겁니다. 해보신 분들은. 그래서 저도 항상 빙바바 할 때, 어, 쌍고뇌를 착용하고는 하는데, 야, 이거는 뭐 혁명입니다. 혁명. 예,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ladder 시즌 저기 뭐야 ladder 쓰리 시즌 이제 시작하실 분들은 어, 요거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진짜 이건 추천드립니다. 예. 요거 방어구 끼고 무기 끼고, 어, 사냥하면은 그냥 레벨업 그냥 됩니다. 그리고 빙결되지 않음 요거 옵션도 참 좋네요. 삼십오 레벨에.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소서리스가 이제 조금 너프를 먹었는데, 어, 이제 그 냉기숙련, 저 Cold Mastery죠. 그게 이제 원래는 백 퍼센트 확률로 적용이 됐는데 지금 이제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밖에 이제 적용이 안 됩니다. 예. 그게 이제 조금 너프고, 그리고 아, 요것도, 요것도 이제 장난 아니죠. 이제 덫 있죠. 덫. 트랩, 트랩신. 그게 이제 적 저항 마이너스 효과를 적용받습니다. 야, 원래 이거 적용이 안 됐었거든요. 그 무공 그 선고 오라 그거 이제 받은 적한테만 이제 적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받습니다. 다뎀을 끼면은 그 다뎀에 있는 마이너스 적 저항 깎기 그거를 이제 효과를 받는다는 겁니다. 야, 요것도 이제 대박이기 때문에 또, 어, 트랩신들이 또 많이 보이지 않을까, 어, 한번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영상, 어, 이 점 육 패치, 어, 대해서 이제 조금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어, ladder 쓰리 이제 시즌 출발하실 분들은, 어, 이 루너도 이제 사용해가지고 맨땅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 어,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